어디 가게? 먹고 싶은 거 있나?
파티하고 뭘 먹고 싶어?
나 나시티 하나 사자. 나시티 하나 사고 싶다. 이거 팔라? 문 닫는 분위기인데.
사자.
어? 지금 사게? 한 바퀴 돈 다음에.
그래.
<laughs> 한 바퀴 어떻게 도는데? 캄보디아 한 바퀴 돌까?
마음대로.
마음대로.
플랜 없이.
계획 없이.
가다가 이쪽으로 가고 싶으면 가고.
오토바이 타고 한국 가자. 부산 갈까, 부산. 광안리 앞바다 갈까?
Time traveling.
오토바이 타고 갈 수 있나? 어?
Time traveling.
Time traveling.
시간을 뭐지? 5분 안에
아, 근데 진짜 오토바이 타고 부산에 갈 수 있나?
북한 지나가야 된다. 오빠는 북한으로 들어가서
배 타고 가면 안 되나? 오토바이 타고 배 타면 안 되나? 재밌겠다, 맞지? 그런 일. 아닌가? 피곤할란가? 재미없을란가?
몇 개월 걸리는데
어, 피곤하겠다. 맞지? 재미없겠다. <laughs> 몰라, 재밌을 수도 있고. 이 장호나 하품하네.
기분 전환, 기분 환전.
환전은 돈 바꿀 때 쓰는 거다.
아니야, 내가 만드는 단어야. 기분 환전. 돈을 쓰고 좋은 기분으로 환전한 거야. 바꾼 거야.
네? 어?
밖에 뭘 먹자.
와, 니 머리 왜 이렇게 눌렸노? <laughs>
떡 만들고 있어.
와, 얘 떡 같네.
오빠한테 내일 떡 만들어 주려고.
아니, 좀 빨리 감아라요. 빨리 감아야겠다.
딱 맞다. 근데 물만 짜서 그래.
감은 거. 아,
테이블 생겼네.
어, 그렇네. 먹을 건데, 어?
뭐지? 사무라이 치킨.
어, 안 먹을래. 외국인들이 장사하네.
뭘 먹을지 모르겠어.
시원한 거 먹고 싶다며 뜨거운 먹어가자, 그러면.
사자. 나시부터 사자.
야, 그거 먹는다며. 배고프다며.
생각이 안 나. 나시부터 사자.
알았다. 스포츠 나시 살래, 스포츠 나시.
오빠 만든 거 사자.
어, 운동할 때 입을 수 있는 거. 면 나시야, 뭐, 천 나시 그런 거 말고.
이게 제 나라의 대표적인 꽃이다.
어? 구름돌.
모자 필요 없나?
아, 모자 필요 없다. 달리기 할 때 쓸 모자 있다. 여기 어디 있는데? 옷 파는데. 운동복. 문 닫았는 것 같다, 오늘. 맨날 가는 데 있는데. 늦게 왔나? 문 많이 닫았네. 원래 이렇게 다 일찍 문 닫나?
아니요. 원래 보통은 12시까지.
어, 지금 이제 10시 다 돼가는데.
가게 장사 잘 안 되나 보다. 그래서 빨리 다는 거.
코로나 끝나고도 회복이 잘 안 되네, 이게. 맞지?
어.
여긴가? 여기 아이가, 여기. 여기 아이가?
아니다.
아니야.
아니, 여기 맞다.
맞나? 여기 내가 마음에 드는 나시를 팔까?
나 이런 옷 잘 입었는데 시원해.
이거 뭐예요? 뭐 좀 무서운 좀 형님들 있게 생긴 옷인데.
아니, 문에 많아요.
너무 튄다, 야.
좀 하와이 느낌.
아, 살래? 이 바지 하나 살까? 바지 뭔데?
나?
아니, 너 말고 나. <laughs> 니네 하나 살래?
나도.
니 거 하나 사자, 그러면은. 내 거도 하나 사고. 이거 여자 거 아니잖아, 근데. 남자 거잖아.
이거 여자 거잖아.
남자 거잖아.
여자 거다.
스스다이.
시원하지, 근데.
시원하네.
오빠 이런 거 입으면은.
안 입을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잠시만, 머리에 뭘 굳었다.
왜? 너무 더운데. 뭔데?
가만히 있어봐. 아, 붙은 거 아니라 오빠 흰머리가 튀어나와.
이런 바지 말고 좀 짧은 거, 달리기 할 때 입을 수 있는 거.
잘 찾아봐봐.
사타구니 다 쓸린다. 없어. 다 길잖아. 아까 저 바지가 좋아. 짧은 거.
មានខោខ្លីចេះទៀតអត់បងស្រីនេះបន្តរកអាខ្លីៗជាងនឹង
내 바지 같은 거 입고 있는 거.
이런 거 지금은 없다던데.
없다고?
어.
저기 있잖아, 여기.
여자 거다.
남자 거다. 여자 거가.
여자 거라고. 봐봐.
어?
누가 이렇게 꽃문을
옷 아니지. 이거 물감 튄 거잖아. 아줌마 보여.
작아.
갖고 왔다.
이거 밖에 안 없어.
와, 더 크니요.
느낌이야.
와, 좋다. 이게 더 짧다. 이거 좀 더럽긴 한데. 똑같다, 색깔이.
근데 이 색깔이 달라. 여기 옆에 줄.
이거 편해 보인다.
여보, 야, 못
뭐 뛰어?
사니 너 위쟁 못 마이 마스리나.
이런 건 없나? 안에 이게 좀 모기장 같이 된 속바지.
이 세 개밖에 없다고.
아, 세 개 다가. 그럼 이거 하나 살까? 난 이게 편하고 참 좋던데. 이 색깔로 하나 살까? 이걸 라지가? 이거 어떤데? 모기장.
오빠 마음 든 걸로.
이게 너무 큰가?
이거 괜찮아, 나한테도.
맞지? 이거 근데 XX 라지다. 너무 큰 거 같은데, 사이즈가.
근데 오빠 원래 너무 빨리 찢어버렸어. 너무 타이트해서. 그렇지 않아?
타이트해.
어.
이거
계속 나한테 구매해달라고 하고.
꼬매달라고 하고. 이 사이즈가 이거랑 똑같나? 맞는 거 같나?
똑같은 것 같은데, 어.
그래?
좀 살짝 조금 커.
살짝 큰 거 상관없는데. 이거 괜찮은 것 같다.
응.
나는 이거 있으면 좋겠다. 모기장 같은 팬티가 안에 있었으면 좋겠다. 망사 팬티.
안 찝찝해?
이게 편하다. 시원하고. 이런 타이즈 같은 팬티는 너무 답답하다.
그래?
이거 너무 답답하다. 이게 딱 달라붙어.
코르기가 뭐가 좋아하는지.
귀엽네. 하나 살래? 집에 놔둘까?
<laughs> 오빠 뭐가 마음 들면은 골라.
귀엽지 않나? 뭘.
내가 자세히 봐줄게.
나 이거. 이거 마음에 든다.
보자. 자세히 봐줄게.
뭘 자세히 보나.
내 안에 잘 돼 있는지.
잘 돼 있다.
어, 오케이. 괜찮네. 이거 마음 드나?
이거 하나 하자.
두 개 안 살래?
두 개? 바지 두 개나 산다고? 그럼 두 개 살까?
다음에 오면 이런 것도 없을 거야. 다른 무대에 나온 것이. 나 그래.
그럼 두 개 사자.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색깔이 너무 똑같은데.
아니, 조금 다르잖아.
그래. 나시는?
다시 하나 사자. 오,
New style.
New style. Wow.
골라봐. 어, 똑같은데.
이거 검은색이다. 이거 사자, 이거. 네.
<laughs> 별로는 말아.
이거. 뭐 사지? 좀, 무난한 거 없나?
내가 골라줄까?
다 똑같이 생겼는데. 그냥 골라.
오빠 어울릴 것 같은 거. 검은색 아니지, 더워서.
아무거나.
근데 이것도 괜찮더라.
난 검은색 사자. 이거 사자.
일단 짜잔. 이 색깔들이 너무 튀다. 빨간색?
그것도 괜찮네. 집지로. 왜? 괜찮나?
어울리나? 네 마음 드나?
아니, 별로다. 이거 안 된다. 검은색이 좋은 것 같아.
이거 사이즈가 뭐지? 오빠 입는 거.
봐봐요. 등에 봐봐. 뭔데?
XL.
XL. 이거 사자, 그럼. 아니, 로고가 똑같아가지고 좀 달랐으면 좋겠다.
여기 다른 거 있어? 네. 이거?
이건 어떤데? 됐나? 맞나?
이게 있는 게 멋있는 것 같다.
그래?
응.
이거 하나랑.
오빠 골라. 오빠 마음 든 거.
야, 그러면, 나 하나 더 사서 다지 형 하나 선물로 주면 안 되나? 다지 형 나한테 잘 챙겨줘가지고.
어, 그래. 뭐 두 개 샀어.
아닌가?
나 오빠 마음대로.
그게 다 사?
이 두 개 사고 싶어요? 그럼 이 두 개 사요.
그러자.
만 뭐.
គិតឲ្យតែ5 5លានតែចា
어, 그럼 5 5불, 5 5
លក់ ថោគាត់
음,
20불.
ពីរ
음. 어건찌란.
អរគុណច្រើនបង
<laughs> 아, 베이크라우
건.
ចា អរគុណចា អរគុណច្រើន
쭈피니어. 바이바이, 바이. 어건찌란. 아, 기분 좋다. 어, 쇼핑으로 스트레스를 해결해, 뭐, 푸는 그런 느낌. 언니도 하나 사. 온 김에.
아니야, 나 나중에.
야, 빨간 거 어떤데, 김이야?
나 빨간 거 싫어요.
아, 그래?
나는 귀엽고
មានពណ៌ទៀត
아, 색깔 더 있대.
간단한 거.
하나만 사자, 니 거. 바지 필요하다며.
아니야, 나중에. 진짜 이거 맨날 지나가잖아. 사고 싶을 때 그냥 사면 되잖아.
아, 알았다.
아예 아까 그래.
ចា បង
먹는다며.
어. 뭘 먹지? 저거 뭐지?
아이스크림.
귀엽노. 가게.
아, 와플 아이가, 와플. 가서 볼래?
짝.
스타일.
이 딸기 초코, 딸기, 그리고 바나나, 망고.
응, 안다, 안다, 안다.
요, 레다봉.
나
망고 딸기.
잘했다.
망고인데 딸기 소스.
음.
What you mean, rapper or rapper? Change relation ba?
와, 오, 와, 정말, 뭘 또 칭한, 와,
Change relation. Chicken.
반죽에 맞는 걸 올려서 이렇게 롤.
와플 아니네.
팬케이크 예뻐.
아, 잘못 봤구나. 야, 두 개 안 시키기 잘했다. 크네, 어.
크네. 우와, 같은 시간, 같은 단어, 같은 마음.
와, 와, 통했다. ET. <laughs>
냄새 좋다. 바다란 냄새.
최고네.
앉아서 먹자.
먹고 가게. 아, 먹고 가야지, 그래.
응.
꽃 올린다. 망고다.
응.
망고를 꽃으로 만드는 거야. 야, 1.5달러 받을 만하네.
말 파는 뭐. 건.
건치랑 어디서 먹을 건데? 여기?
여기.
어. 우와, 이쁘노. 먹어봐봐.
건 갖고 있어.
아, 건치야. 어,
음.
맛있나?
응.
어, 고마워.
망고 좋아해.
어, 맛있다. 나 망고 진짜 달달한데. 망고 맛이 마치
응. 오! 하나 떨어져서.
통조림에서, 어, 에헤이, 괜찮은데, 뭐. 망고 통조림 같지, 맛이. 엄청 물렁물렁하네.
응. 응. 이거는 작아서 먹기 좀 불편한. 응.
어, 어.
후루룩 해야 된다. 떨어지지 않게.
응, 응. 엄청 달콤하네. 달달한 게 아니라. 살짝 새콤달콤하네.
어, 맛있어. 이게 내 스타일이다. 크림에다 이게 망고 소스에 올리는 게 맛있다.
어.
새콤달콤.
손님 많네? 많이 오네. 자꾸 오네. 집에 가서 이거 봉투 풀어가지고 그릇에 다 부어가지고 비벼 먹어야겠다. <laughs> 어, 맞지?
그릇으로 맞지?
그렇게.
그게 너무 맛있어.
먹기 편하다.
그렇게 해야 밸런스 있어.
어, 먹기 너무 편해.
과일 먹고 이게 따로따로 먹어요.
종이도 먹겠다. 종이 떼고 먹어야 된다.
그러죠.
숟가락.
이게 가게보다 귀엽게 하니까 사람들이 들어오겠다.
그러니까 눈에 딱 띈다, 이거. 옷부터 이쁘다, 이거.
어.
노란 게 눈에 잘 보인다, 또.
열어야 돼.
먹기 쉽지 않네. 근데 맛있지?
응.
어.
맛있네. 빵이 엄청 부드럽네.
응.
손님 또 왔다. 와, 자꾸 오네. 인기 많다.
그러게. 아, 아야, 방,
근지야 직원 좀 엄청 착하네.
응.
휴지 자꾸 주네.
역시 친절해. <laughs> 가게 이름이 스마일이야.
아, 그래? 어.
봐. 헤르메스,
와우. 아, 니 보는 드라마 킹더랜드 거기 나오고.
헤르메스.
아, 다 먹어가니까 점점 먹기 편해지네, 맞지? 맛있다. 잘 먹네. 다 먹어. 아, 이게 시럽을 뿌렸구나. 망고 시럽. 맞지?
망고 시럽, 딸기 시럽.
아, 맛없을 수가 없겠네.
나 숟가락.
두 번, 나 솔직히 두 번은 못 먹겠다. 너무 먹기 불편해 보인다.
그거 종이 그릇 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너무 먹기 불편해 보여가지고 못 먹겠다. 그것도 중요하다. 먹기 편해야 된다.
프라이 치킨 담는 종이 그릇 알지?
아,
어, 거기다 넣으면 좋아.
아유, 잘 먹는다.
음. 너무
អត់អីទេបាទ
너무 많아.
아, 잘 먹었다. 잘 나와가지고.
내가 <laughs> 아저씨한테 너무 칠한 빼라고 했다.
그러니까 되게 너무 많이 있습니다.
반 한국, 반 크메르.
어, 명예 한국인.
그죠?
우리 오토바이 어디 갔노?
저쪽에.
아,
오빠 나처럼 그렇지 않아요?
뭐가.
저 노란 줄에 걷고 싶어.
나 어릴 때 그랬는데 이런 거 보면 타이 따라 걷고 싶고. 근데 지금 그냥 걷는 거다. 그런 거 없다.
어릴 때는 뭐 그렇지만 지금은 그냥 여기 안 미끄러워서 그래.
어, 어.
어.
어릴 때 좀 그런 거 있었다. 괜히 막 이런 노란 줄 따라 걷고, 어,
어디가 길 옆에 있는 이렇게 조금 한 1m 높이고 작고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걸어.
어, 응, 아, 아, 아. 그랬지.